자, 삼치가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그물을 한번 들을 때마다 1,000만 원요. 또 한번 그물을 들을 때마다 1,000만 원요.
수산물 정보와 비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산물을부탁해 수부입니다. 오늘은 해양수산부가 지정한 10월의 수산물인 삼치를 소개하기 위해서 저는 울진 후포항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타는 배는요, 정치망 어선이라고 바다 한가운데에 그물을 쳐놓고 고기를 유인해서 잡는 이 조업법인데, 삼치도 나오고 참치도 나오고, 야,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물을 한번 들을 때마다 1,000만 원요. 또 한번 그물을 들을 때마다 1,000만 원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배에 탔습니다. 과연 어떤 고기들이 나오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다른 어종들보다는 삼치가 주 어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큰 삼치들이 올라오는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출발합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어저까지 몇 분 나가야 돼요? 20분요? 아, 잠깐만 탈게요. 삼치가 한번 나가면 어디만큼 잡습니까 보통?
전번에는 좀 많이 나왔는데 한 200가구, 300가구 되나.
오, 많이 나오네요.
지금은 없어.
드디어 지금 현재 부이가 보이고 어장에 도착했는 것 같습니다. 부이가 쭉 연결됐는데 학교 운동장만한 이 크기에 어장 가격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무려 50억에서 60억 정도 된답니다. 와, 육지보다 더 비싸다. 드디어 크레인이 올라갑니다. 바깥에 보이면 부이 있는데 거기서 그물을 당겨냅니다. 과연 어떤 고기가 올라오는지, 와, 진짜 궁금합니다. 그물을 계속 당기고 있는데 고기들이 놀라서 지금 위로 막 올라옵니다. 점점 그물은 당겨지면서 한쪽으로 이제 고기를 모아갑니다. 제발 좀 큰 고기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는 그물을 처음에 바로 딱 끌어가 바로 당기면 끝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물을 당겨 올리기까지가 거의 한 30분 이상 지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삼치가 보입니다. 그물이 몇 메다라 그랬죠 이게?
이게 250,
이 그물이 가격이 얼마 정도 된다 그랬죠?
2억.
2억. 우와, 대박입니다. 자, 삼치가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자, 현재 지금 올라오는 어종들은 삼치하고 그리고 만세기 새끼들. 오늘 생각보다 큰 어종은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치도 사이즈가 작은 삼치만 올라오고, 삼치 같은 경우에는 거의 횟감으로 안 되기 때문에 이 선별을 해서 구이용으로 그 가구로 담는 마입니다. 조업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고기가 지금 <laughs> 징그럽다, 징그러워.
이 만세기하고 그리고 삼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나마 오늘 잡힌 이 삼치 중에서는 그 한 미터급짜리 그 대삼치가 두 마리고, 그 이후에는 40에서 50cm급 작은 삼치가 잡혔습니다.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그 양이 많이 잡혔는 줄 알았는데 물어보니까 며칠 전에 200가구가 나왔답니다. 오늘은 20가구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나마 오늘 횟감용으로는 잿방어가 잡혔는데 한 60마리 가량 현재 잡혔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는요 정치망 어장에서 삼치조업하는 것을 직접 목격을 했는데, 저는 정말 이따만한 삼치들이 막 잡힐 줄 알았는데 물때에 따라 시기에 따라 크기나 잡히는 이 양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불과 한 5일 전에만 해도 이 가구라 그러죠, 200가구가 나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 보니까 꽉꽉 채워도 한 25가구밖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경매까지 제가 끝까지 지켜보고 바깥에 나가서 다시 한번 방송 켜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정치망에서 조업을 하고 후포 위판장에 나와봤습니다. 야, 나오니까 이 다양한 어종들 여러 지금 현재 수산물이 잡혔는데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싸가오리. 이야, 춤을 추네. 자, 요거는 가재미입니다. 가재미. 가재미. 이야, 꽃게도 올라와. 뭐야? 아, 맞네. 부실이 맞네. 요거는 잿방어. 요거는 무늬오징어. 야, 이게 좋은 고기다. 이게 강남도. 돌돔 비슷하게 생겼지? 돌돔하고 사초이다. 맛도 돌돔하고 똑같다 이거. 이게 뭔지 알아?
미주가리.
뭐라고?
미주가리.
이시가리다. 와, 이거 봐라. 대구 봐라. 우와. 허벅지보다 더 크다. 나중에 보드 타고 잡으러 가자. 오늘 잡은 매 시세가 궁금하다 진짜. 자, 삼치는 과연 한 가구에
예, 25개. 시라 여러 개.
한 가구에 68,000원 나왔습니다. 68,000원. 25가구에 68,000원 같으면 한 150만원. 별로 재밌진 않네. 68,000원 나왔습니까? 별 재미는 없네요. 예. 자, 여러분들, 오늘 저는요 10월에 이달의 수산물인 삼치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후포항에 와서 정치망 배를 타고 참치 조업까지 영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한참 좋을 시기 이 삼치 여러분들 이 가격도 저렴하니까 많이 많이 여러분들 드십시오. 이야, 식입니다. 삼치 기름기 줄줄 흐릅니다. Thank you.
야, 확실하게 야외에 이래 차려놓으니까 진짜 먹을만하다. 자, 오늘 새벽에 저희가 정치망 어선에서 잡은 이 삼치를 제가 몇 마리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그냥 앉아서 먹는 것보다는 야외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상 펼쳐놨는데, 와, 분위기 좋죠. 10월에 이달의 수산물로 선정된 이 삼치를 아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침이 질질 흐른다. 삼치를 제가 한 몇 마리 얻어와서 구웠는데 기름이 질질 흐르는 게 사이즈도 구워 먹기 좋은 사이즈를 제가 몇 마리 갖고 왔습니다. 니도 좀 이따 같이 먹지 않았지? 확실하게 야외에서는 따뜻한 밥보다 약간 식었는 게 맛은 있네. 자, 삼치입니다. 삼치. 10월달에 삼치 맛은 과연 어떤지 간장 와사비에 찍어가. 야, 고소하다. 솔직하게 담백한 맛은 이게 의해 보면 이제 고등어보다는 떨어지는데 맛이 깊이 있잖아요. 삼치가 훨씬 월등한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맛이 비린내가 없어. 고등어는 잘못 먹으면 약간 비린내 생기잖아. 삼치는 진짜 맛이 깔끔하다. 오늘 저는요, 이 맛있는 삼치구이에 이렇게 한식까지 곁들여진 이 야외 밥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요, 삼치를 한번 꼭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저처럼 구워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삼치 가격들은요, 보통 한 2, 3kg에 한 10,000원 정도로 아주 저렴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치를 사서 배를 따서 냉동 보관하시다가 먹고 싶을 때 구워 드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에는 삼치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촬영은 여기까지. 자, 다음 촬영은 10월에 제철 수산물이 또 한 개 있던데 뭐더라?
감성동 잡으러 가시죠.
감성동? 감성동? 다음에 감성이 맞나? 감성동 잡으러 가는 거 맞나?
감성동.
알았다. 오케이. 다음에는 바다에서 뵙겠습니다. 우, 짜.